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초동면에 있는 또 촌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밀양공인중개사의 큰 원동력이 됩니다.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매물 같은 경우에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세면 기와로 되어 있고 또 동향으로 전체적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동네는 아주 조용한 그런 동네입니다. 지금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본 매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폭 한 4m 정도 폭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진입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큰 차도 다 들어올 수 있을 정도의 폭이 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좌측에 옛날 그 소론미는 헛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지금 보이는 저 매물은 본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예, 아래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풀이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전통 한옥풍으로 해가지고 석가래는 이렇게 지금 살아있는 것도 있고 부분적으로 훼손이 되어 가지고 보강을 해야 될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예, 앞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동향으로 해서 지금 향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전망은 되게 탁 트여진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앞쪽에는 옛날에 소축사로 사용했던 건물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창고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터는 125평인데 허실 없이 잘 생겼기 때문에 굉장히 또 넓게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지금 대문에서 들어오면은 오른쪽에 지금 아래채가 있는데 아래채는 지금 방 한 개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밑채를 한번 보겠습니다. 밑채가 지금 보면 방이 두 개입니다. 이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좀 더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오늘 매물입니다. 예. 아래채도 천장을 다 뜯어내 버리면은 기둥이 그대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셔 가지고 영상을 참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붕도 단조를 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것도 1970년 후반 또 80년대 초에 이렇게 지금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역시 큰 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대대적인 리모델링이 필요한 그런 오늘 매물입니다. 예, 보시면은 앞쪽에 저 아래채를 헐어버리고, 그리고 또 오른쪽에 있는 저 창고 건물도 다 헐어버리면은 굉장히 또 집이 넓게 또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채를 리모델링 해서 활용을 잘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집 구조는 동향으로 해가 있기 때문에 또 지금보다는 분위기가 완전하게 바뀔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또 본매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본매물 용도지역이 자연취락지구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125평입니다. 건평은 공부상에는 26평으로 되어 있는데 실평수는 20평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조는 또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채는 세면으로 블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7,600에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예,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좀 리모델링을 다소 또 많이 필요로 하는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그거를 감안하셔 가지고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남 면사무소까지 여기서 약 한 12분 정도 거리에 있고, 남밀양 IC까지는 약 한 20분 정도, 그리고 부곡 온천까지 약 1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창원도청까지는 약 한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또 영상을 보시고 또 관심 있으시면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